자, 주식 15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임태풍 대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각 10월 25일 저녁 6시 지나가고 있는 실시간인데요. 지금 삼성 관련해서 지금 인수합병 논의가 터졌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그동안 주가 상승하기도 하고 하락하기도 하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많이 고생하셨다. 근데 삼성 관련 호재가 터졌으니까 이제 주가 20에서 30% 정도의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너무 기분 좋으니까 다 같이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박수! 자, 그리고 그야말로 뉴 삼성 깃발 1년이라고 해서 이재용의 리더십이 드디어 결정이 되는 그런 날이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드디어 인수합병 관련된 논의 찌라시가 돌고 있고 최대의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엄청난 호재 나왔으니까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 살펴보면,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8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30% 오를 때 앞으로 2배, 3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20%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과정으로 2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2배, 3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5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3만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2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20%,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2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이제 주식으로 대략적인 수익률을 추측해 봤을 때 이제 1년에 대략적으로 부가적으로 포함해서 5억 정도의 수익을 낸다라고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저는 요렇게 하락장 테마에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을 잘 뽑아낸다라는 거죠. 자, 제 말 믿고 제약 관련 종목들 집중하신 분들 수익 나셨을 거예요. 그리고 중국 화장품 관련해서 마녀공장도 제가 여러분들께 몇 달 전부터 언급드렸는데 오늘 마녀공장도 30% 가까운 수익 나왔다. 지금은 제약 관련 종목이라든지 이제 또 화장품 관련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하시면 단타치기 좋다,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거죠. 자, 뭐 이 두 종목 이외에도 금양 같은 종목이라든지 신성 델타테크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요렇게 30% 각각 40% 가까운 수익이 요렇게 나왔죠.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저점에서 제가 찝어드린 이후에 폭등이 나왔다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 제가 10개, 20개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제가 다 공개해 드린다고 했죠. 자, 오늘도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이제 큰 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을 하나 찾아왔습니다. 거래량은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급은 계속해서 몰리는, 그야말로 조만간에 폭등이 나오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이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오늘도 무료 종목 받아가시고 감사의 인사로 댓글만 남겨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 이미 대략적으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고 있어요. 3천, 4천 이렇게 벌고 있기 때문에 더 벌 필요 없다. 이런 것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돈을 벌고 싶다라는 거죠. 자, 요것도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져온 무료 종목이니까 무료 종목 꼭 받아가세요. 받아가시고 요렇게 수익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요런 종목들처럼 크게 크게 수익 한번 챙겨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100명 넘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많은 분들께서 제가 가져온 종목 궁금하다, 좀 알려달라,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고, 이렇게 답장을 모두 해서 제가 추천 종목 바로 10월 26일 내일날 여러분들이 매매해야 되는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공유해 드렸어요. 자, 100명 정도 보내셨는데 오늘 같은 경우 딱 500명까지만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400분 정도 남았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서 바로 10월 26일 날 폭등이 나오는 종목 있죠. 이 폭등이 나오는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네요. 제가 여러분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져온 10월 26일 날 반드시 매매해야 되는 종목 있잖아요. 요 종목 궁금하신 분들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에 8354-4564번으로 숫자 1 딱 적어서 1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모든 분들에게 답장 보내드립니다. 10월 26일 날 매매해야 되는 종목이 어떤 건지 보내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숫자 1 딱 한 통 보내고 제가 이렇게 가져온 큰 손들이 매집 중인 폭등이 나온 종목 받아가서 대략적으로 한 40에서 많게는 80% 가까운 수익 여러분들도 챙겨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말로만 하지 않고 근거를 들어서 수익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따라만 오시면 10월 26일 날 돈 벌 수 있다. 공짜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왔다라는 거죠. 이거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부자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분은 저밖에 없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내일 돈 벌 수 있다. 돈 못 벌면 제 영상 찾아오셔서 여러분들 욕으로 댓글 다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료입니다. 010-8354-4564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